던지세요! 오! 이번에 멀리 가신 분에게 드립니다. 멀리 가신 분. 아, 제일 멀리 가신 분에게 선물 하나 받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 줄을 서주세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가족끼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족끼리 우리 엄마가 아, 오른발, 아빠는 왼발을 던지셔야 돼요. 보니까 우리 아빠가 오른발로 던지시고 우리 아빠는 하시면 일 등 하셔도 아, 선물. 셋, 던지세요! 우와! 어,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 아, 좋습니다. 저기 제일 멀리 간 우리 친구에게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우리 엄마! 엄마 마지막입니다. 엄마 마지막입니다. 종원 선생님, 저기 별 좀 갖다 주세요. 자, 우리 청팀과 홍팀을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청팀을 불러볼까요? 청팀! 아, 목소리가 개미 방구 소리 많아요. 네, 이번에 홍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홍팀! 아, 다른 데 가면 머리로 박수치면서 막 땅바닥에서는 오십 센티미터 이상은 뛰시는데, 그래야 오늘 엄청난 선물을 드릴 수 있거든요. 오늘 특별히 우리 회장님께서 준비한 선물들이 엄청 많습니다. 아, 우리 엄마들이 제일 좋아할, 어, 그 동서가구에서 제공하는 그 원목으로 만든, 어, 이쑤시개 두 개, 아, 이런 거 말고 우리 아빠들이 좋아할 만한, 아, 우리 승용차에서 꼭 필요한 아이나비, 어, 십이 인치, 어, 내비게이션, 어, 사용 설명서, 어, 두 장 같이 드릴 테니까요. 아, 그거 말고 저기 보시면 상품이 엄청 많이 걸려 있어요. 오늘 이기신 팀에, 이기신 팀에게 이제 선물을 드리는데, 오늘 점수는 이 별로 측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별로 측정하는데, 별이 하나 올라가면 일 점이고요. 별이 두 개가 되면 이 점이 되겠습니다. 먼저, 어, 우리 홍팀의 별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홍팀의 별 하나가 올라갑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별이 바로 떨어지죠. 자, 우리 청팀 하는 거 보세요. 자, 우리 청팀 별 하나가 올라갑니다! 아, 안타깝습니다. 목소리가 그거 갖고는 별 하나입니다. 아, 만일에 에, 음악이 한번 또 나와요. 별 하나가 딱 올라갑니다 하면 음악이 딱 나오면 막 머리 위를 이렇게 해주면 별 두 개가 된다라는 거. 아, 우리 한번 다시 한번 홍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홍팀의 별 하나가 올라갑니다! 아, 음악이 나왔어요. 엉덩이 춤! 아, 그렇죠. 별 두 개가 올라갑니다! 아, 아, 보십시오. 우리 홍팀이 벌써 분위기가 상승 곡선을 타고 있지 않습니까? 대단합니다. 아, 요런 식으로 해주시면 바로 별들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별이 제일 많은 받은 팀에게, 어, 선물을 그냥 몰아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 이 가족 합, 아, 선물을 아주 몰아드립니다. 자, 먼저 하기 전에, 아, 또 갑자기 움직이면, 아, 팔다리, 어깨, 무릎, 똥꼬까지 아프기 때문에, 아, 잠깐, 아, 준비 운동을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빠, 우리 청팀의 아빠 기준. 네.
아, 역시 특전사 출신이라 특... 아, 양팔 간격으로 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양팔 간격으로 벌려주세요. 뒤로.